자, 안녕하세요. 서대문 무당 백마장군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쥐띠. 쥐띠가 삼재 들어오고 아주 들어올 때 아주 뒤지라는데 중간까지는 괜찮다가 내 이렇게 나갈 때는 괜찮네. 자, 나갈 때도 이제 뭐 스물아홉 살 병자생, 마흔한 살 갑자생, 오십세 살 임자생, 육십오 살 경자생, 칠십칠 살 무자생들. 내년 나가는 삼재가 복삼재야. 복삼재면 괜찮다는 뜻인데 금전으로는 괜찮지만 인간과 몸이 좀 안 좋을 수 있어. 어, 다 운이 좋아요. 나가는데 복삼재라는 건 복이 있다는 뜻이야. 금전으로는 괜찮아. 나를 알아봐주고 내가 변하던데 뭔지 모르게 내 주위가 시끄럽고 내 몸이 아프고 금전의 손실이 있을 수 있어. 그러니까 돈은 들어왔는데 나갈 수 있는 거야. 왜? 아파서. 뭔 말인지 알겠죠? 또 투자 같은 것도 잘해야 된다는 뜻이야. 그러니까 다들 저 쥐띠들 다 괜찮아. 아, 저, 다 괜찮다. 삼재가 없는 건 아니야. 복으로 나간다는 뜻이야. 삼재 애고는 딱 끼고 있어. 근데 뭐 작년 재작년보다 낫다는 뜻이겠죠. 그러니까 몸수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아셨죠? 건강이 우선인 거 알고 계시죠? 돈을 들어왔지만 내가 아프면 돈 또 나가잖아. 그래서 돈 조심하라 그런 거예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어, 임자생들은 몸만 잘 챙기시고 금전 나가는 거 잘 챙기면 어, 내년은 괜찮다. 끝.